자, 안녕하세요, 정덱입니다. 오늘 마오븐, 제가 이제 쿠키런을 잠깐 접고 나서 이제 다시 했는데 마오븐이 나왔죠. 마오븐의 주인 누굽니까? 바로 어둠마녀로 제가 마오븐을 달려본 적이 없거든요. 마오븐이 사라졌어, 어둠마녀 나왔을 때쯤. 그래가지고 어둠마녀를 이용해서 최대한 열심히 달려보도록 할 거예요. 일단 쿠키는 어둠마녀, 그러니까 뱀파이어보다 어둠마녀가 뭐 피 이제 회복량도 더 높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펫을 예티를 이용해서 얼리고 회복하고 얼리고 회복하고, 그리고 중간중간에 막 물약도 있어서 뱀파이어보다 더 무한적으로 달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보물 같은 경우는 엔진, 스케, 그리고 이동 속도를 위한 이거 다이너마이트 상자인가? 다이너마이트 보물 상자까지 이렇게 세 개를 껴줄 거고, 요 카드는 그냥 요 무적 되니까 그냥 꼈어요. 마지막에 혹시 뭐 발악 점프를 해야 될 수도 있고 하니까 한번 요걸로 달려보도록 합시다. 아, 이거 자력 없는 거 너무 불편한데? <laughs> 처음에 자, 야, 벌써 시작부터 베스트 스코어 장난 아니죠? 제 자신을 벌써 뛰어넘었어. 이야, 대박 대박. 쫙 쫙 쫙 쫙 쫙 쫙 쫙. 그리고 대물약도 먹고 바로 또 불피가 됐죠. 짱인데? <laughs> 얘보다 불새가 더 좋을라나? 이대로 가는 게 나을라나? 자, 일단 광속 질주는 다 먹어주는 게 좋겠죠, 최대한. 그죠? 최대한 빠르게 가야지. 이게 소다 구간 갈 수 있을라나? 소다 구간이 어디냐면은 2-3 스테이지에 있는 아무튼 그 물약 엄청 많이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. 거기 보통 소다 구간이라고 합니다. 쿠키런 하시는 분들만 알고 있는 용어이기 때문에 해설을 좀 해봤어. 근데 벌써 체력이 정댕님 이거 실패하는 거 아니에요? 할 수 있을 정도로 체력이 벌써 좀 반피예요. 좀 아슬아슬하죠, 살짝. 하지만 보탐 들어가면서 보탐에 나오면 이제 1-4맵이 되거든요. 1-4맵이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? 그러면은 1-4맵은 체력 감소가 좀 빨라지는 대신 좀 체력 물량이 좀 많이 나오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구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. 자, 여기가부터 이제 1-4인데 여기 이제 체력 감소가 퍽퍽 달아. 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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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퍽 다는데 체력 물약도 그만큼 이렇게 많이 나오거든요. 빨리 나는 만큼. 그래가지고 체력 물약 되게 많이 나오죠. 체력을 오히려 더 채워서 나갈 수도 있다는 점. 이게 갑작스럽게 막 속도 관련해서 나오고 하니까 광속 질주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<laughs> 좀 갑작스럽게 컨트롤 좀 해야 될 때가 있어요. 봐봐요. 1-4맵 처음 들어갈 때 반피였는데 지금 반피로 나왔죠. 1-4맵은 거의 그냥 뭐 무한런이야. 여기서도 물약이 끝에 있죠. 끝에 하나 있고, 여기서도 하나 있었던가? 아, 여기 자석 딱 나와주면서, 원래 여기 물약이 있었거든요. 옛날, 진짜 옛날 마오브는. 여기는 물약이 없네요. 점점 체력이 많이 없는데 이게. <laughs> 약간 첫 변신이 없어서 막 그게 좀 큰 것 같기도 하고 개인적으로. 아닌가? 네. 아직 반피긴 해요. 그래도 어떻게 될지 몰라. 아무런 집다. 뭔가 예티 좀 불안한데요? 오케이. 오케이. 엔진 보호막 좋았다. 후. 자, 빌드입니다. 거리가 안 될 것 같은데. 이게 근데 거리가 안 되는 이유가 또 그거 하나를 좀 보태자면은 엔진이랑 스케이트가 예전보다 좀 너프를 먹었죠, 여러분들. 속도 관련해서 너프를 먹어가지고 속도가 좀 안 나오는 것 같아. 솔직히 이게 정덱님 이거 엔진하고 스케이트 낀 거 맞아요? 속도가 너무 느린데요 할 수 있어요. 쿠키런이 아니라 거의 그냥 뭐 쿠키들이 늙었나봐. 불안한데? <laughs> 불안한데? 야, 이거 불새 껴도 안 되겠네, 여러분들. 이 정도면은. 자, 일단은 <clears throat> 1스테이지를 탈출도 못하네요. 그래도 1스테이지는 탈출해야지 어느 정도. 그래도 오래 달리긴 했네. 플레이 타임 6분. 1스테이지는 좀 탈출해야지. 그래도 마녀의 부엌은 좀 탈출했구나 이런 느낌이 오는데 2스테이지 전에서 죽었죠. 1-7 다음에 2스테이지거든요. 아무튼 요건 실패. 튜브가 날라나? 여러분들? 튜브로 갈까? 예티가 더 낫지 않나? 그래도 튜브로 가볼까? 그래, 그럼 펫을 바꿔봅시다. 펫이 잘못했네. 아, 근데 이거 너무 느리다. 엔진 스킬 끼니까. 튜브 한번 해볼까? 튜브가 근데 더 안 좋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. 자, 튜브로 한번 다시 가봅시다. <laughs> 튜브가 진짜 생명 회복이 장난 아니긴 하죠, 확실히. 자, 저거 이제 튜브가 저렇게 몸통 박치기 한번 할 때마다 체력이 조금씩 차는데 저게 은근히 짭짤해요. 튜브가 아마 생명물약, 그러니까 생명을 채워주는 그런 이제 그걸로 봤을 때는 거의 1tier라고 봐도 될 정도로. 아니, 뭔가 아쉬운데? 이게 엔진하고 스케이트가 지금 속도가 느리니까 그것 때문에 좀 약한 것 같아. 엔진하고 스케이트가 좀 속도가 느리잖아요 지금, 그쵸? 그러다 보니까 약간 뭐라 해야 되지? 1-4 맵에서 거의 체력 감소가 진짜 빨리 나는 맵인데 거기서 조금 그 맵을 좀 더 빨리 지나가면 좋겠는데 그 맵을 빨리 지나가지 못하니까 문제가 좀 발생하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 뭔가 어둠 마녀가 체력 회복하고 이런 건 진짜 상위 0tier인데 살짝 아쉬운 게 그 맵 넘어갈 때 속도가 너무 느려요. 체력 감소 좀 이제 빠른 맵에서는 진짜 빨리빨리 지나가는 게 좋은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여기를 빨리 지나가야 돼요. 여기가 진짜 체력이 퍽퍽 따니까 여기를 빨리 지나가야지 좋은데 좀 아쉽네요. 예, 이동 속도가 지금 엔진 스케일도 너프 당해가지고 막 시원시원하게 못 지나가고 있어. 일단 달리려면 락스타 해야 된다고요? 내가 또 여러분들 락스타 잘하잖아. 물론 잘한다기보다 아!
<clears throat> 아, 여러분들 말 걸어서 그래. 근데 이게 예티보다 더 안 좋은데 지금? 예티는 이것보다 체력이 아니 그냥 소물약 하나 차이인가? 예티랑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. 얘도 아마 그 1-7에서 죽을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. 2-3까지 절대 못 갈 것 같아. 이 페이스면. 안 그런가요? 거의 풀피로 가야 될 것 같은데. 야, 벌써 죽어가. 다음 맵도 못 지나가는 거 아니야? 이거 이 정도면? 어? 약간 얘는 속도가 느려서 못 갈 것 같은데 왠지? 느낌이 좀 쎄해요. 나 뭐 대물약 먹었고. 아, 안돼. 죽기 싫어. 빨리 변신해. 나 죽기 싫어. 죽기 싫어. 그래. 체력 좀 채우고. 자, 튜브 일해라. 일해라, 튜브. 튜브 일해라. 일해라. 오케이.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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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 잠깐만. 여기서 죽나요? 아까 소물약 못 먹은 것도 좀 크기도 한데? 근데 이거 솔직히 아까 소물약 먹었어도 저 소물약 3개 지금 먹고 어차피 또 1-7에서 죽었을 것 같아. 결론은 예티랑 튜브랑은 좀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. 그냥. 그쵸? 튜브랑 예티랑 그냥 성능이 비슷하다. 자, 어둠 마녀로는 못 갈 것 같은데? 거기까지? 아무튼 망했네요.